다른 사람들이 뭐 이만큼 수확했다면 우리는 <laughs> 항상 절반. 작은 도시에서 작은 문화 실천?
우리 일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 안에서
이거를 조금 이어보는 그런 작업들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,
다양한 형태, 접해보지 못한 것들을 좀 접하게 하는 것도 사회적 가치 아닌가.
귀촌한 예술가들이 지역 주민들과 함께 녹아나는 대중은 문화를 요구한다.
이런 거 체험하려면 멀리 나갔어야 됐는데 이렇게 함양에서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놀이터에 옷을 입혀보자라는 생각. 뭐 아이들이 알아서 잘 노니까요. 원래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
시골로 이사를 오고 여기서 계속해서 음악 활동을 하면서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있다는 거는 되게 중요한 일인 것 같고.
자그마한 실천, 뭐 노력들이 그 지역과 거기 사는 사람들을 조금 더 풍성하게.
우리들 스스로가 기획자가 돼서 만들어 나가는.
대단한 건 아니지만 어 이렇게도 놀 수 있네.
지역에서 뭔가 할 힘 같은 것도 얻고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